최근 데드록 요원 잠금 해제에 성공한 유저분들이 늘어남에 따라 데드록의 인게임 핑률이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데드록을 플레이하는 유저분들 중 궁극기를 사용하면서 죽어버리는 분들, 궁극기 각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따라서 단순하고 당연한 궁극기 각과 몸을 노출시키는 위험한 각은 모두 제외하고 안전함과 동시에 특별하면서 실용성 또한 좋은 각만 선별하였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극기를 사용하면서 죽지 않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바로 bunny hop과 함께 궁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끌어당긴다. 내 땅에선 내 법대로.
레이즈 궁 bunny hop과 비슷한 원리로 상대방 입장에선 죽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적을 붙잡았어.
자, 이번에는 배터리 위에서 A main 궁구슬 먹는 적을 잡는 방법.
무덤으로 보내버려. 공... 놈들을 끌어올게. 표적이 탈출했다. 궁극기 준비. 적을 붙잡았어.
상대가 와인에 있다는 가정하에 박스 위에 올라가서 여기 아래쪽 각 맞추시면 와인 안쪽이 맞아요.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끌어당긴다.
그러면 상대가 위로 올라오죠. 아까랑 동일하게 두 발 스텝 밟고 있으면 상대가 맞고 낙사를 하게 됩니다.
목표가 탈출했다.
이렇게 굳이 헤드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몸 두 대면 되니까 한 발이거나.
표적이 탈출했다. 표적이 탈출했다.
자, 다음으로 이렇게 박스 뒤에 있는 상태. 자, 메인에서 이렇게 질렀을 때 이쪽 벽 보이시죠?
무덤으로 보내버려.
건물 딱 붙어서
궁극기 준비 완료.
이렇게 쏘시면 안 맞죠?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근데 이렇게 앉은 다음에 붙어서 쏘시면 이렇게 맞습니다.
놈들을 끌어올게.
앉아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야 각도가 바뀌어서 여기 난간에 안 부딪히고 박스 쪽에 터지거든요.
목표가 탈출.
데드락 궁으로 꼭 확정kill을 안 내도 된다는 사실. 그러면 활용도가 이렇게 무궁무진합니다.
끌어당긴다. 듣고 있어.
표적이 탈출했다. 센서가 작동했다.
자, 트리플에서 사이트 지키고 있는 적을 궁극기로 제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메인 클리어하고 백사 클리어하고 이쪽 뒤에 숨어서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이렇게 쏘시면 트리플이 맞거든요.
끌어당긴다.
그럼 클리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놈들을 내 법대로.
이렇게 시장에서 메인을 많이 째잖아. 여기 맞추는 궁 알려줄게요. 메인에서 이렇게 공격할 때 하나, 둘, 세 번째 여기 깨진 부분
적 무덤으로 보내버려.
쏘면
궁극기 준비 완료. 놈들을 끌어올게.
시장에서 원형이 터져서 어느 위치에 있든 다 맞아요. 여기서 이렇게 엇각으로 새는 거 보는 거예요. 아, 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탕.
끌어당긴다.
맞죠? 이렇게 쏘시면 어느 정도 적들은 클리어가 다 돼요. 뭐 이런 일 평은 너무 쉬우니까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놓쳤어.
생략하고, 이 사이트 낚시 자리에 있는 적들 보통 저 자리에 많이 있죠.
무덤으로 보내버려.
여기서
궁극기 준비 완료.
이렇게 궁을 쓰면 맞습니다.
끌어당긴다. 표적이 탈출. 끌어당긴다.
뒤에다 설을 하고
스파이크 설치 완료.
롱으로 빠져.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상대방이 해체하면
놈들을 끌어올게.
이렇게.
목표가 탈출했다. 다 끝났어.